다항함수란 말 보여?
네.
다항함수의 특징 뭘 말할 것 같아요, 쌤이?
미분 가능.
전구간 연속에
전구간 미분 가능. 전구간 연속의 미분 가능.
오케이. 입에 귀에 입이랑 귀에 다 익혀라, 알겠지?
네.
자, 그러면 일단 분모가 0이 되는 형태네.
네.
분자도 넣어주면 0이 되는 형태 맞지?
0이 돼. 네.
그러면 우리 이거부터 연습하자. 로피탈. 로피탈부터 연습하면요.
네.
limit x가 2로 갈 때 0분의 0꼴인 거 확인했으니까 얘 미분 분해 불러봐.
2 마이너스.
야, 다시 다시 다시. 뭐 하는 거야?
아니, 상수.
Fx가 상수가 이씨.
아.
2fx 미분한 뭐야?
F.
2 곱하기 fx 미분한 뭐야?
아, F prime X.
아이, 정신 차려. 됐어?
네.
그다음 빼기 얘는 상수, f2는 상수. 야, 이걸 헷갈릴 거야? X가 있으면 그냥 함수고 f2 상수가 어떤 뭐야, 이 x에 2를 대입해라 라는 말이 있으면 상수잖아.
마이너스 F2.
그쵸? 좋아. 알겠어요?
네.
그럼 이제 2를 대입하면 2f prime 2 빼기 f2 맞니?
네.
얘는 1이잖아. 이해 갔지?
네.
자, 그러면 얘 정석으로 풀어볼 거야. 정석으로 풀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한 개 써놔야겠다. 이거지?
네.
이 모양을 만들어 주려고 노력하세요. 사실상 얘는 수능 대비하잖아요.
네.
그럼 로피탈 쓰면 돼요. 저렇게 복잡하게 나오면. 자, 근데 뭐 이제 연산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네.
자, 이 모양을 만들고 싶어.
네.
Fx 보이지?
네.
그러면 2는 2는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묶어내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F2 없었잖아요.
네.
F2 없었잖아, 맞지?
네.
난 이거 필요하잖아, 모양을 보니까.
네.
그래서 만들어주고 다시 더해주면 똑같아, 안 똑같아?
똑같아요.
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거 써주시고요.
네.
그럼 얘 밖에 t 나가야겠지?
네.
limit 생략하고 플러스 2f2가 되는 거 맞아?
네.
그럼 얘는 또 남은 두 개로 뭐 하고 싶어?
B.
이거 뭐 할 수 있어, 이 두 개로?
이거 다 못 먹으면 어떡해요?
묶어낼 수 있다.
네.
나중에 나 또 이거는 묶어낼 수 있다.
네.
뭐로 묶어낼 수 있을까?
F2.
밑에는 x 빼기 2가 있습니다.
네.
뭐로 묶어낼까?
F2.
나는 마이너스 f2로 묶어낼래. 그래야지 x 빼기 2라는 놈이 나오거든.
네.
이해하고 대답.
네.
이해했어?
네.
그러면 우린 필요한 모양끼리 째서 다시 쓸 거야.
이게 되겠죠?
네.
그 다음 됐죠?
네.
얘는 어떤 개념?
E F prime
2f' 미분계수 빼기 f2. 자, 이거랑 위에 나왔던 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?
똑같아요.
이렇게 풀 수 있다.